오늘은 이천이십이년 사월 일일 금요일입니다. 강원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거리두기 열 명 열두 시. 김총리, 내주부터 이 주간 안정적이면 다음엔 과감히 개편.
파이낸셜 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윤석열 직무수행 전망, 잘할 것 오십오 퍼센트, 잘 못할 것 사십일 퍼센트 한국갤럽.
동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사천서 훈련용 전투기 이 대 충돌 추락, 세 명 순직, 한 명 실종.
매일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새 정부는 통합물관리 협정서 승계와 함께 더 큰 약속도 내놔야.
연합뉴스 주요 뉴스 제목은 공군 케이티원 이 대 비행훈련 중 충돌, 학생조종사 등 네 명 전원 순직.
서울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이창용, 가계부채, 한국 경제의 큰 부담. 금리 통해 연착륙시켜야.
중앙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케이티원 훈련기 이 대 공중 충돌, 석 달 만에 또 사고, 네 명 모두 순직.
헤럴드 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쾅 소리에 놀란 주민들 전투기 파편 사방으로 비오듯 떨어졌다.
조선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우크라 러시아 본토 첫 공격, 석유저장시설에 미사일 타격.
세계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사천서 공군 기본 훈련기 케이티 십이 대 공중 충돌에 추락, 네 명 순직.
한겨레 주요 뉴스 제목은 또 갈라치기, 이준석의 장애인 시위 비판은 문명적인가.
이데일리 주요 뉴스 제목은 사천 공군 훈련기 충돌 사건, 조종사 네 명 전원 순직 확인.
한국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정, 인수위의 대우조선 알박기, 주장은 모욕적, 정중히 사과해야.
매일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공군 실종 케이티 일 조종사 한 명도 순직, 네 명 전원 사망.
경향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사천서 공군 훈련용 전투기 케이티원 이 대 공중충돌 네 명 순직.
부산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종합 삼 부 사천에서 공군 훈련기 이 대 공중 충돌, 조종사 네 명 전원 사망.
디지털타임스 주요 뉴스 제목은 정철승 폭탄 발언, 노 때문에 거저 대통령 된 문재인씨. 조국 집안 도륙되자.
서울신문 주요 뉴스 제목은 사천서 훈련 전투기 케이티 일 이 대 충돌 추락, 세 명 사망 한 명 실종.
한국경제 주요 뉴스 제목은 폭탄 맞을까 두렵다. 강남 새 아파트 집주인들 초긴장.
문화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국민의힘 한수원 사장도 알박기 사퇴를 연일 신고 인사 갈등.
국민일보 주요 뉴스 제목은 날개 없는 훈련기 동체, 수직으로 낙하, 파편 우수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